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ITQ 엑셀 43번째 강의 최신 기출문제 13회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설정과 표 작성은 다 끝난 상태에서 저희 문제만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저희 조건부 서식부터 진행했죠. 자, 천천히 진행하시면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하여 판매 가격이 1000 이상의 행 전체에 대해서 파란 굵게 하시는 겁니다. 판매 가격이면 여기 F열이 기준이 되네요. 자, 범위 선택하시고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수식으로 가셔서 밑에 클릭하시고 판매 가격이니까 판매 가격 첫 칸, 그 다음에 F4 콕콕 눌러주시고요. 1000 이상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서식 가셔서 굵게 파랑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하셔서 잘 적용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20점 획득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작업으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1작업 시트를 복사해서 이렇게 선택하시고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이 작업에 B2 컨트롤 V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열 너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목표값 찾기죠. 목표값 찾기는 아래 B11부터 G11까지 이렇게 선택하시고 벽 가운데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글씨를 써주세요. 글씨를 입력하시고 바로 옆에 셀을 선택하시고요. 이 농심의 판매 가격 평균을 구하시는 겁니다. daverage 함수, 농심의 판매 가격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D자 누르셔서 모두로 하시고요. D자 누르셔서 daverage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범위는 제조사부터 판매 가격 몇 번째? 하나, 둘, 셋, 세 번째죠. 필드는 3 하시면 되고 조건 범위는 제조사 농심. 그러면 농심의 판매 가격이 나왔을 겁니다. 자, 그럼 범위 선택하시고 꼭 모든 테두리 넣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평균이 970이 되려면 너구리의 판매 가격, 너구리의 판매 가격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되는가. 자, 여기 커서 두시면 편하고요. 커서 두시고 데이터에 가셔서 가상분석 목표값 찾기 수식은 여기 찍어주시고 찾은 값은 970. 그 다음에 너구리의 판매 가격이니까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확인하시면 값이 변하고 확인하시면 끝나십니다. 자, 그 다음에 고급 필터 하겠습니다. 제품 코드, 그 다음에 환산 가격입니다. 제품 코드랑 환산 가격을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B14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제품 코드는 P로 시작한다 그랬으니까 B 별표 하시면 되고요. 뭐뭐 하면서니까 같은 라인에 11 이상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제품명, 제조사, 판매 가격, 환산 가격, 판매 수량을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 B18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범위 이렇게 잡아주시고 고급에 가셔서 다른 장소 해주신 다음에 목록 범위 클릭했을 때 맞는지 봐주시고요. 조건 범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복사 위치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조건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져오는 열만 잘 항목만 선택해 주시면 이 작업 문제없이 끝나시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3작업 바로 가겠습니다. 3작업은 정렬비 부분합이네요. 자, A작업에 가셔서 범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3작업에 B2 선택하시고 컨트롤 V 하시고요. 열 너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렬 부분합은 정렬 먼저 하셔야죠. 정렬은 여기 제조사가 기준이 되네요. 제조사 선택하시고요. 데이터에서 내림차순 이렇게 하셔서 팔도 오뚜기 농심, 팔도 오뚜기 농심 이렇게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되셨으면 자, 맨 끝에 가셔서 부분합에 가셔서 첫 번째 그룹할 항목은 제조사. 자, 그 다음에 제품명의 개수입니다. 제품명의 개수 확인하시면 되고요. 다시 부분합 가셔서 이번에는 판매 수량의 평균입니다. 판매 수량의 그 다음에 평균 새로운 값을 대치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값이 잘 맞는지, 그 다음에 순서가 잘 맞는지 봐주시고요. 깨진 게 없는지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개호 지우셔야죠. 옆에서 그룹 해제에서 개호 지우기 이렇게 하시면 끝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4작업 넘어가겠습니다. 4작업의 그래프 가로축을 보시면 너구리 신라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여기 제품명 이 기준이 되고 판매 가격과 판매 수량, 판매 가격과 그 다음에 판매 수량입니다. 그럼 이렇게 범위 잡아주시고 왼손을 컨트롤 누르시고요. 판매 가격과 판매 수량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삽입에 가셔서 세로 막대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막대 두 개를 빼셔야죠. 여기 보시면 농심이랑 팔도니까 이 오뚜기 두 개를 빼시면 되겠네요. 자, 선택하시고 데이터 선택하셔서 행렬 전환하시고요. 오뚜기 제품에 해당되는 진라면, 그 다음에 참깨라면을 제거하시고 행렬 전환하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차트 이동 제4작업.
자, 그 다음에 확인 누르셔서 만들어 주시고요. 순서 맞춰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트 조건은 비슷하죠. 묶은 세로 막대요. 그 다음에 1자원 시트 이용하시는 거고 4장으로 이름 바꾸셨고요. 레이아웃 3의 스타 1입니다. 선택하시고 레이아웃 3, 그 다음에 스타 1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차트 영역은 굴림 11, 홈에 가셔서 굴림, 글자 크기는 11, 질감은 파랑 박엽지, 서식에 가셔서 질감 파랑 박엽지, 그 다음에 안쪽 선택하시고 흰색 배경 1이죠. 네. 도형지우개에서 흰색 배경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목 쓰셔야죠. 여기 제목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우시고요. 글씨를 써주세요. 제목 다 쓰셨으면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입니다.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20 굵게 해주시고요. 페인트 통해서 흰색 해주시고 서식에 가셔서 윤곽선에서 검은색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판매 수량 계열의 표식 있는 꺾은 선형과 보조축. 자, 막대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요. 계열 차트 종류 변경, 판매 수량을 표식 있는 꺾은 선형과 보조축. 자, 그 다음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이 선을 더블 클릭하셔서 모양이 세모랑 크기 10이죠. 페인트 통해 가셔서 표시에 가셔서 표식 옵션에서 세모를 하시고 크기 10. 그 다음에 레이블이 어디 있나요? 네, 여기 있네요. 네, 그러시면 세 번째 막대니까 선택하고 쉬었다가 다시 한번 선택하시고요. 차트 디자인의 요소 추가에 레이블에 가셔서 바깥쪽 끝 이렇게 하셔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눈금선 선스타일 파선이죠. 중간에 눈금선 선택하시고 서식에 가셔서 윤곽선에서 대시에 가셔서 파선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축은 출력 형태에 맞게 참조하십시오. 자, 그러시면 먼저 세 개 라인을 넣으셔야죠. 숫자 선택하시고 이렇게 아래쪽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보조축도 선택하시고 이렇게 검은 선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값을 봐주세요. 0부터 1400까지 200씩, 그 다음에 보조축은 0부터 3000까지 1000씩, 여기는 500씩이니까 바꾸셔야겠네요. 숫자 선택하시고 더블클릭, 그 다음에 여기를 1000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X 누르고 나오셔서 잘 변경이 됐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범례명을 변경하셔야죠. 범례명이 가로 되어 있고 저희는 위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차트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 데이터 선택에 가셔서 선택하시고 편집, 그 다음에 수동으로 써주세요.
다 쓰셨으면 확인, 확인 누르셔서 잘 변경이 됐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형은 나중에 그려주시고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맞게 혹시나 틀린 사항이 있는지 잘 봐주시고요. 없으시면 막대를 두 번 클릭, 더블 클릭하셔서 간격 너비 75 하시고 엔터 치셔서 막대를 통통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도형을 그릴게요. 서식에 가셔서 도형에 가셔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에 글씨 써주세요. 글씨를 다 쓰셨으면 면을 선택하시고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입니다. 글자 크기는 11, 글자 색은 검은색, 페인트 톡을 흰색 해주시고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노란 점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비슷하게 하시면 되고요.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봐주시고요. 없으시면 자, 저희 이 작업 계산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출문제 어렵지 않으시죠? 편하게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6번부터 갈게요. 판매 가격입니다. H14셀을 선택한 제품 코드에 대한 판매 가격. 제품 코드 판매 가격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V 누르셔서 VLOOKUP 함수. 첫 번째 찾을 값은 H14셀, 그 다음에 범위는 제품 코드부터 판매 가격. 몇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입니다. 5 하시면 되고 정확한 값 0 이렇게 하셔서 자, 요 값이 잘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최저 판매 수량, min 함수네요. 판매 수량이니까 6이죠. 판매 수량입니다. 자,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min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범위 쭉 잡아주시면 되죠. 네, 그러시면 이 범위 중에서 제일 작은 값 확인 누르시면 끝나겠습니다. 자, 4번 가겠습니다. 오뚜기 제품의 판매 가격 평균입니다. SUMIF랑 COUNTIF. 오뚜기 제품은 여기죠. 제조사 중에서 오뚜기에 해당되는 판매 가격은 여기네요. 네. 자, 그러면 합계 구하셔야 되니까 SUMIF 함수 들어가셔서 S 누르셔서 SUMIF 함수. SUMIF 함수의 특징은 조건 범위, 조건, 합계 범위죠. 조건 범위는 이 중에서 여기죠. 요 중에서 그 다음에 오뚜기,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판매 가격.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오뚜기 합계가 나오고요. 수식 입력될 뒤에 선택하시고 슬래시해서 나누기 하신 다음에 함수 다시 들어가셔서 C자 누르셔서 COUNTIF.
count if는 조건 범위 조건이죠. 조건 범위는 제조사 중에서 그 다음에 조건은 오뚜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평균 구하시는 겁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3번 보시면 종이 외면 용기 제품의 수입니다. 결과값에 개자를 붙이시는 거고 입력 데이터 이용하시는 거고 주어진 함수는 dcount a네요. 그 다음 연산자를 이용해서 뒤에 개자 하시는 겁니다. 이 문제는 여기 용기 중에서 종이 외면의 용기가 몇 개가 있냐 그거를 말하는 거죠. 자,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D자 누르셔서 dcount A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 범위는 이렇게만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만 하시고 몇 번째죠? 네, 첫 번째. 저희가 잡은 범위의 첫 번째, 그 다음에 조건 범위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뒤에 선택하시고 연산자 하신 다음에 큰 따옴표 개자, 큰 따옴표 하시고요. 엔터 치시면 끝나겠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2번 보시면 뚜껑입니다. 제품 코드의 마지막 글자가 1이면 폴리에틸렌, 2이면 에틸렌 초산 비닐 이렇게 하시는 거네요. 주어진 함수는 choose랑 라이트 함수. 제품 코드의 마지막 글자 요거 이용하시는 거죠. 자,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R자 누르셔서 라이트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텍스트는 제품 코드 찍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한 글자니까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라이트 함수를 잘라서 그 다음에 C자 누르셔서 choose 함수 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index number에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1자리는 뭐죠? 1자리는 폴리에틸렌, 2자리는 에틸렌 초산 비닐 이렇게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동채우기로 내려주시고요. 서식 채우기 이렇게 하시면 끝나겠네요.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판매 수량에 대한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시는 거고 rank EQ 함수네요. 판매 수량이죠. 판매 수량입니다. 자, 그럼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R자 누르셔서 rank EQ 첫 번째 넘버는 판매 수량 찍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범위는 이렇게 잡아주시고 움직이지 않게 F4 눌러서 절대 참조, 그 다음에 0이나 생략하셔서 내림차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하시고요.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식 채우기 이렇게 하시면 끝나신 거고요. 다 하셨으면 숫자 부분은 이렇게 잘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하시고 쉼표 스타일 누르셔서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기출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기출문제 많이 쉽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혹시 처음이시거나 빠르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의 이론과 만점 특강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연습 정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